자, 두 번째, 자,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동결산 및 자동결산입니다. 자, 1번 기말상품 재고액은 1억 원이다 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12월 31일 현재 임직원들의 퇴직금 추계액은 다음과 같다 입니다. 두 개 다 자동결산이에요. 계산자료 입력에 자, 클릭합니다. 자, 날짜는 1에서 12월로 해주고요. 그냥 확인 눌러주면 돼요. 자, 기말상품 재고액 1억 원이니까 일단 기말상품 재고액부터 먼저 입력해 줍니다. 기말상품 재고액 자, 1억. 자, 클릭. 자, 이렇게 작성해 줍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임직원들의 퇴직금 추계액은 다음과 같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퇴직금 추계액이 지금 보시면은 퇴직급여 전입액으로 되어 있는데 추계액은 현재 지금 5천만 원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K랩과 성능이 달라요. K랩은 뭐 퇴직급 해가지고 뭐 이렇게 이제 퇴직급 충당부채 얼마 돼 있고 바로 확인이 가능하지만 15, 8번 눌러가지고 도조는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합계자 시산표에 자, 클릭합니다. 자, 10에 31일 내줍니다. 자, 퇴직금 추계액은 다음과 같다고 하니까 그럼 여기에 이제 비유동부채 보시면은 퇴직급의 충당부채 잔액 있죠. 1,400만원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한번 보도록 하죠. 현재 지금 5천만원의 퇴직급의 추계액이 되어 있고요. 지금 항아리 신주단지에 모셔놓은 금액은 퇴직급의 충당부채액이 1,400만원 대변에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추가로 우리 적립해야 될 금액 얼마냐면은 3,600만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산자료 입력에 퇴직급여 전입액은 얼마냐면은 3,600만큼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다 넣어주면은 전표 추가. 자, 클릭해줍니다. 자, 전표 추가 완료됐습니다 하고 뜨죠. 자, 전표 추가해서 여러분들 일반 전표 입력에 자, 클릭합니다. 잘 돼 있는지 확인해 주는 거예요. 두 개만 돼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은 자, 수행과제 1번은 자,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났고요. 2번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12월 31일 기준으로 손익계산서, 잉여금 처분계산서, 재무상태표 순으로 조회 작성을 하시오 라고 돼 있어요. 뭐 손익계산서 자, 클릭해 봅니다. 자, 손익계산서에 보면은요, 뭐 확인할 새는 없지만 사실 확인할 새 없어요. 그냥 원래 그냥 여기서 그냥 기말 재고액이나 그 다음에 뭐 퇴직급여 충당부채 해가지고 퇴직급여 우리 한 거 있잖아요.
여기 3600 요거 그냥 요것만 그냥 확인할 용도로 그냥 보시면 되고요. 사실 생략해도 상관없어요. 잉여금 처분계산서, 자, 클릭합니다. 자, 얘 눌러줘야 돼요. 그 다음 나서 조회 한번 눌러줘요. 자, 그럼 조회 누르면 되고요. 처분 예정일은 문제 적혀 있습니다. 2023년 2월 27일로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전표 추가 눌러줘요. 뭐 배당하거나 뭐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추가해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일반 전표 입력하면은 하나가 또 추가될 거예요. 자, 추가되죠. 미처분, 잉여금 다 추가되죠. 여기에 다 추가되죠. 손익에 요거를 그냥 형식적으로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재무상태표에 자, 클릭해줘요. 자, 재무상태표에 클릭하시면은요, 여기에 오류가 없어야 돼요. 오류가 없어야 됩니다. 오류가 있으면은 이게 이제 어떻게 이제 찾냐면은 여기서 가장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제 뭐냐면은 이 부분에서 여기 부분에서 갑자기 오류가 생겨버려요. 오류가. 그러니까 이유 없이 오류가 발생하는, 이유 없이 아니죠. 이유가 있긴 하지만 내가 찾을 수 있는 오류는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금액만 딱딱 맞으면 되는데 금액이 안 맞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계정별 원장에 자 클릭을 해서 계정 과목을 제가 이거 하나 뭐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급여를 봤을 때 1월 25일자를 예를 들어서 제가 급여를 안 하고 임금으로 처리했다고 쳐요. 임금으로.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 자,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 자, 여기 지금 당기순이익 금액이 다를 거예요. 당기순이익 51244750 돼 있거든요. 요렇게 해버리면은요, 전표 추가해버리고 그 다음에 재무상태표에 클릭하면은 요런 오류가 떠요. 요런 오류가. 그러니까 이런 오류가 뜨는 이유가 뭐냐면은요, 만약에 금액이 차이가 난다 했을 때 첫 번째 사항은요, 금액 오류인 경우가 많고요. 금액 오류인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누락인 경우가 좀 의외로 좀 많거든요. 누락. 그러니까 입력을 안 한 경우가 없지 않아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인 경우에는요, 그 계정 과목 코드에서 많이 이제 오류가 발생해요. 계정 과목 코드. 그러니까 원래는 801로 처리해야 되는데 뭐 제주에 504로 처리했다든지 아니면은 401인데 제품 매출에서 뭐 404로 했다든지 이런 경우가 진짜 오류가 허다하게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 세 번째 사항이다 라고 봤을 때는 요렇게 만약에 차이가 나잖아요. 그 만약에 세 번째 사항이다 라고 보시면은 계정별 원장에 클릭을 해서 날짜, 그러니까 계정 과목을 501번부터 501번부터 801번까지 쫙 조회를 해요. 그러면은 내가 조회를 하면은 입력하다 보면은 만약에 판관비인데 원래 FAT1급은 판관비만 나와요. 판관비로만 나와요. 그래서 500번대를 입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입력을 해서 만약에 이제 500번대가 뭐 있다 라고 하시면은 여기 지금 제가 잘못했는 뭐 임금이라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실수가 허다하게 나와요. 이런 경우가 있다 라고 하시면은 더블 클릭을 해서 다시 급여로 이렇게 원상복구를 시켜주면 돼요. 그러면은 재무상태표에 다시 클릭을 해도 어차피 이 오류는 그대로 뜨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에서 조회를 한번 클릭을 해줘요. 그러면은 그리고 당기순이익금이 바뀌거든요. 바뀌면서 다시 이제 전표 추가를 해줘요. 그럼 전표 추가하고 다시 재무상태표에 다시 클릭을 하시면은 오류가 안 뜨는 거죠. 이렇게까지 해야지만 되는데 내가 금액상 봤을 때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요. 앞에 부분 다 뒤져봐도 없어요. 그런 경우에는 그냥 넘어가시는 게 나아요. 그럴 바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내용만 어쩔 수 없이 희생을 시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를 쳤을 때 이제 제 동영상을 봐가지고 만약에 세 가지 현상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첫 번째는 금액 오류인 경우에는 모든 전표가 다 올바르게 입력되는지 확인을 다 하셔야 돼요. 무조건 확인을 하고요. 두 번째인 경우의 상황에서는 이제 금액 오류죠. 그거는 찾으면 돼요. 그건 금방 눈에 보이는 거라 찾으면 되는 거고, 세 번째 오류 같은 경우에는 계정과목 오류가 있잖아요. 그래서 계정과목 원장에 클릭을 해서 501번부터 801번까지 조회를 해가지고 500번대 코드 번호가 나오더라. 그러면은 그걸로 해가지고 찾아가지고 다시 800번대에 있는 그 코드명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러고 나서 잉여금 처분계산서에 클릭을 해서 오류 현상이 없도록 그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